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어, 이번에는 예스보이스의 음성감지 기능하고 에프엠 라디오를 듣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전원, 전면에 전원을 킵니다. 위에 상단을 키면 자, 레코딩이라고 되어 있죠. 만약 이게 selector가 잘못돼서 다른 위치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다이얼을 돌려도 되고요. 다이얼도 이렇게 select가 올라갑니다. 그러나 에프에프 버튼, 빨리 감기 버튼을 눌러서 어, 레코딩을 선택합니다. 레코딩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하단에 재생 프로, 재생 프로, 재생 버튼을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면 음성 레코딩 시작, 어, 레코딩 라이브러리, 뭐 녹음 포맷 설정 이렇게 나오죠. 자, 전면 눌러서 녹음 설정을 선택합니다. 설정에 설정하셨죠. 그 상태에서 다시 플레이 버튼 누르세요. 자, 녹음 비트율과 에이브이알 모드가 나옵니다. 에이브이알 모드가 소리 감지 기능을 선택하는 겁니다. 전면에 에프에프 버튼을 눌러서 에이브이알을 선택하시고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off on이 되어 있죠. 여기서 다시 전면에 빨리 가기 버튼, 에프에프 버튼 눌러서 on을 선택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는 소리 감지 기능이 설정이 된 겁니다. 근데 중요한, 어, 상대하고 대화할 때는 연속으로 녹음하는 게 좋습니다. 음성 감지 기능을 설치할 때는 이제 어느 장소에 설치한다거나 뭐 차량이라든지 집에 놨을 경우 이럴 때 장시간 녹음을 원할 때는 이제, 어, 음성 감지 기능이 어, 좋겠죠. 약간 그 대신 앞 단어가 감지하고 작동을 하기 때문에 한 단어씩을 끊어질 수 있다는 거 꼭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어, 만약에 또 다시 연속 녹음을 하겠다 그러면 에이브이알 모드에 진입을 해서 플레이 버튼 누르고 on을 off로 바꾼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연속 녹음 모드가 설정이 된 겁니다. 자, 나가실 때는 위에 되돌리기 버튼을 계속 누르시면 초기 화면으로, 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엠 라디오를, 어, 듣고 싶다 이러신 분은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이어폰을 꽂아야 됩니다. 이어폰을 꽂아야 이어폰이 안테나 역할을 해줌으로써, 어, 방송을 잡을 수가 있는데 실외에서 하시는 게 좋고요. 실내 건물에는 약간 에프엠 라디오가 제, 잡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실외에서 이어폰을 깊게 꽂으시고 에프에프 버튼, 빨리 감기 버튼을, 에, 눌러서 에프엠 라디오를 선택합니다. 하고 옆에 항상 플레이 버튼이 그 모드에 진입하는 버튼이에요. 플레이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프리셋 수동으로 잡는 거죠. 수동 튜닝, 자동 튜닝이 있습니다. 이게 오토 스캔 기능이죠. 전면 에프에프 버튼을 눌러서 자동 튜닝을 선택합니다. 자동으로 이제 채널이, 어, 그 지역에 잡힌 에프엠 라디오를 그러니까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어, 자동 튜닝을 할 거냐 누릅니다. No, yes, Y, Y를 사-, 체크가 돼 있죠. 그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계속 자동으로 잡힐 수 있는 방송이 자동으로 오토 스캔이 돼서 쭉 잡힙니다. 저는 지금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약간 잡히는 채널이 작을 거예요. 밖에서 하시면 많은 채널이 걸릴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자, 지금 걸렸습니다. 그냥 이어폰 한번 꽂아 볼까요? 어, 실내다 보니까 약간 잡음이 있습니다. 다음 채널 한번 넘겨 볼까요? 구십일 하고 플레이 버튼. 어, 잘 나오네요. 이 번 채널 잘 나오네요. 다시 삼 번 채널. 이건 삼 번 채널이 아니라 바로 이게 다이얼 하나씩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고 되돌리기 버튼을 누릅니다. 되돌리기 버튼 눌러서 채널을 선택된 저장된 버튼을 봅니다. 삼 번, 사 번, 오 번 듣고 싶다 그러면 다 선택하시고 플레이 버튼. 어, 노래 잘 나오네요. 어, 이렇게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에프엠 버튼을 누르면 주파수 하나씩 올라갑니다. 잡음이 있을 때는 약간 올리고 또 내려서 잘 들리는 걸 선택하시고 들으시면 되고요. 다른 채널을 보고 싶다 하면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서 모드에 진입합니다. 그러면 기억되어 있는 채널들이 많이 나타나죠. 이 상태에서 원하는 버튼을 에프엠 버튼을 눌러서 내리시면 또 구십오에서 백일 메가헤르츠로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 누르면 백일 점 구 메가헤르츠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선택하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